새벽 3시인데요. 처음에는 이놈이 엄청 짖어가지고, 아니 짖는 게 아니라 막 끙끙 대가지고 제가 방 안에서 복순이를 불렀어요. 복순이한테 무슨 일이 있어서 이놈이 이렇게 겁을 먹었나 싶어서 복순이를 불렀더니 이 새끼가 대답을 안 해요. 계속 불렀더니 대답을 하네요. 멍멍하고. 그러더니 저 새끼가 갑자기 죽는 소리를 내요. 막 여하튼간에 무슨 일이 났나 보다 싶어가지고 문을 열고 나왔는데 그 사이에 새벽 3시에 아가는 담 넘어 도망갔고 저는 이 새끼를 슈에 넘어갔습니다. 너무 새끼들. 그냥 보고 싶었던 거죠. 약간 미안한 눈빛입니다. 이게 손발도 약간 미안한 손발짓이고요. 저건 아무것도 모르고요. 이씨, 짖어가지고 창 열어놓고 자게 생겼잖아. 모기 들어오게. 이 새끼야. 밤에는 그냥 자. 아빠 찾지 말고. 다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. 어? 밤에는 아빠 부르지 말라고. 진짜 아플 때만 불러. 지금같이 휴화하면 적당하냐? 새끼랑? 알았어. 아빠가 쓰담 해주고 간식 주고 들어갈게. 비록 뭐 간식 때문에 이렇게 됐나? 여튼간에 왔는데 또 미안한 눈빛입니다. <laughs> 자신 있는 눈빛, 미안한 눈빛, 화난 눈빛 다 표현합니다. 일단 내가 화가 나면은 제 눈을 잘 못 쳐다봅니다. 지금도 못 쳐다보고 있고요.
내가 화가 났다는 거는 목소리로 알아듣는 것 같아요. 예? 아이씨, 또 모기 물렸다. 아, 미치겠네. 이거 봐, 모기가 막.